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 성실하게 일하기라는 주제로 교과 공부를 진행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주님의 기이하신 인도하심과 돌보심을 오늘도 보게 하옵소서. 감사함으로 주를 찬양하며 오늘도 주님께서 가신 섬김의 길을 우리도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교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성실하게 그 작업에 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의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요셉은 그가 보디발의 집안일을 돌볼 때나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을 때나 어느 곳에 있든지 자신의 일에 성실하였습니다. 그는 보디발의 집에 가사일을 돌볼 때에도 부지런하고 성실하였고, 즉 성공은 나태하고 게으르고 원칙 없는 사람에게는 좀처럼 찾아오지 않는 것이겠죠. 가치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은 사람을 뽑을 때 세 가지 자질을 보라고 권면합니다. 그 세 가지란 성실, 지적 능력, 열정인데요. 만약 첫째 자질이 없다면 나머지 둘은 너를 파멸시킬 것이다 라고 권면합니다. 본래 성실은 부지런하고 착실하다는 의미입니다. 성실한 사람은 요령을 피우지 않습니다. 자기의 일을 묵묵히 해나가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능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재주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또 체력이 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실은 얼마든지 자신의 노력에 따라 가능한 것이죠. 천재가 성실한 사람을 이길 수 없다는 말도 있습니다. 어쩌면 요즘 세상은 대박을 부추깁니다. 유행수를 바라고 인생은 한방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복권에 당첨, 당, 당첨되는 엄청난 운을 바라는 것은 신앙이 결코 아닙니다. 신앙은 성실함을 요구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갈렙은 성실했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칠 절의 말씀이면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다윗도 성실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육 절의 말씀이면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다고 고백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이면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고 말합니다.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은 자기 일의 전문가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성실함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겠죠. 야곱이 그의 장인 라반을 떠나서 가족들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했을 때 라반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며 야곱에게 떠나지 말 것을 부탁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창세기 삼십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외삼촌 라반에게서부터 도망치다가 길르앗에서 붙잡혔습니다. 라반은 야곱이 자기에게 사기를 쳤다고 생각했습니다. 반대로 야곱은 라반이 분명히 자기 재산을 갈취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길르앗에서 그들은 논쟁을 벌이고 기도하고 합의에 이릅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기둥을 세워 제단을 쌓고 그 앞에서 언약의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둥의 이름을 미스바, 곧 감찰하는 곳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들은 상대로부터 무언가 이득을 취할 기회만을 노리고 서로 의심의 눈초리로 감시하면서 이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이제 그들은 서로 감시하기를 그만두고 오직 하나님께서 그들을 감찰하시도록 하기로 동의하고 그곳에 함께 머리를 숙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침 일찍 이 두 오랜 경쟁자는 헤어지게 됩니다. 라반은 하란으로 돌아가고 야곱은 그의 형 에서가 원한을 품고 기다리는 가나안으로 들어갑니다. 헤어지면서 그들은 길르앗 산 골짜기에 아침 기도를 드렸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구 절의 말씀이면 우리 피차 떠나 있을 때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감찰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 아침 기도가 마치고 서로 헤어져 갈 길을 갈 때 야곱이 맨 처음 본 것은 하나님의 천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상대방을 감찰하는 것을 그칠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천사의 임재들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제단 앞에 나아가 우리가 서로를 감시하는 것을 그칠, 그칠 때 우리를 둘러싼 하나님의 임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스바는 아침마다 반복되는 우리의 믿음의 경계선입니다. 우리는 소망과 두려움을 한데 모아 그분께 내어놓고 그 하루 동안 그분이 이루실 일을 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시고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그 시선 앞으로 우리 자신을 이끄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위험한 지난날이 사라져가는 것을 볼 것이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새롭게 시작될 한날의 위험을 지키실 것을 보게 됩니다. 상대방을, 다른 사람들을 감찰하는 시선을 그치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시선 앞에 신실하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현존 앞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자세를 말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을 속일 수 있다 해도 그리스도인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눈 앞에서 나의 삶의 전부와 존재 전체를 정직하게 드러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피터 드러커라고 하는 사람이 그의 책 Drucker on Asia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고대 그리스의 조각가 페이디아스가 파르테논 신전의 조각상들을 만들었을 때 아테네시의 회계 담당자는 페이디아스가 비용을 너무 많이 청구했다는 이유로 지급을 거부했습니다. 회계 담당자가 페이아스가 요구한 금액의 일부를 지급 거부한 것은 파르테논 신전 지붕에 설치한 조각상에 보이지 않는 뒷면까지도 비용을 청구했다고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보이지도 않는 뒷부분을 조각한 페이아스의 노력이 그에게는 아무 지급할 이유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페이디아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틀렸습니다. 신들은 우리가 볼 수 없는 뒷부분까지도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습니다. 일생 동안 타인의 시선과 그들의 말과 평가에 의해 우리의 행동을 결정할 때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또 다른 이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것이 우리의 행동의 이유가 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보지 않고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서도 우리의 삶을 움직여가는 삶의 이유나 존재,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사실이 어쩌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임을 잊지 않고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어느 날 시골 마을을 지나던 임금님이 날이 어두워지자 한 목동의 집에서 어쩔 수 없이 하룻밤을 묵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임금님의 눈에 비친 목동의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욕심도 없고 성실하고 평화로운 것이 평소 자신의 신하들에게서 찾아보기 힘든 모습이었습니다. 그 젊은 목동의 그런 모습에 마음이 끌린 임금님은 그 목동을 나라의 관리로 등용했습니다. 그는 관리가, 그는 관리로 등용된 후에도 청빈한 생활과 정직성, 그리고 성실함으로, 그리고 양떼를 잘 이끌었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왕을 정말 잘 보필하고 정치를 잘했습니다. 왕은 마침내 그를 재상에까지 임명하였습니다. 재상은 능력도 중요하지만 청빈한 마음, 또 성실한 마음을 갖추면 더할 나위 없다는 생각에서 나온 임금님의 결정이었습니다. 재상이 된 목동은 더욱더 성실하고 사심없이 일을 잘 처리해 나갔습니다. 그러자 다른 신하들이 그를 시기하기 시작했죠. 일개 목동이 나라의 관리가 된 것도 모자라 재상에까지 오르니 적당히 뇌물도 받고 그러면 좋으련만 너무 모든 일에 깨끗하고 공정하게 처리를 하니 자신들의 처지가 곤란했던 것이었습니다. 신하들은 재상이 된 목동을 쫓아내기 위해서 티끌 하나라도 모함할 것이 있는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러던 중 재상이 한 달에 한 번 꼭 자기가 살던 시골집에 다녀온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신하들이 몰래 따라가 보니 광에 커다란 항아리가 있었는데 그는 그곳에서 항아리 뚜껑을 열고 한참 동안 항아리 안을 들여다보는 것이었습니다. 신하들은 그 사실을 임금님께 알렸습니다. 그 재상이 청렴한 척은 혼자 다 하지만 항아리 속에 아무도 몰래 금은 보화를 채우고 있다고 왕에게 고자질을 했습니다. 왕은 누구보다도 신임했던 그에게 무척 화가 나서 직접 사실을 밝히고자 재상들을 앞세워, 재상을 앞세워 신하들과 함께 그 재상의 시골집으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재상의 시골집에 다다른 왕과 일행들은 모두가 보는 앞에서 그 항아리를 열어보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항아리 속에 들어있던 것은 금은 보화가 아니라 재상이 목동 시절에 입었던 낡은 옷 한 벌과 지팡이 뿐이었습니다. 현재의 영화에 끌려 주위의 유혹을 경계하고자 어려웠던 자신의 옛날을 기억하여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시골집을 찾아갔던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모함하여 고잘, 고자질했던 간신들은 혼비백산했고 그 재상은 더욱 신임을 얻게 되었다는 일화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는 초심을 유지하기를 원했고 그 성실함으로 나라의 일을 돌보려고 노력했던 그 목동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성공과 또 부귀 영화로 인하여 우리의 성실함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왕 오백사십육 페이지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하늘의 요구를 엄격하게 순종하면 영적 축복은 물론 현세적 축복도 받게 된다. 하나님께 대한 그의 충성심이 확고부동하고 사리사욕의 지배에 굴하지 아니한 다니엘은 그의 고상한 품격과 변함없는 성실로 아직 청년의 때에 그를 감독하는 이방 관원의 은혜와 긍휼을 입었다. 동일한 특징이 그의 후년의 생애에서도 나타났다. 그는 빠른 템포로 바벨론 나라의 총리 직분에 올랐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시여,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주시는 성실함으로 우리에 맡겨진 그러한 직무에 대하여 충성을 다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교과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